뉴스타운 손상, 손상윤 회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격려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방 소개받은 뉴스타운의 손상윤입니다. 예, 제가 좀 눈이 안 좋아서 <laughs> 선글라스를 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어, 매년 해오신 우리 자유호국단의 어, 오상종 단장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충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이 삼십항쟁 어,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지만 오늘 특히 또 네 분 이외에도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고 이정남 열사는 어, 저와 함께 어, 구국, 구국 채널이라는 애국단체에서 이십여 년간 아스팔트에서 싸우신 진짜 순혈 애국 순국 열사이십니다. 어, 지금만 생각해도 다시 눈물이 울컥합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한 번 왔다 한 번 죽습니다. 어, 어떻게 죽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정남 열사님처럼 어, 이십여 년 전부터 아스팔트에서 온오프라인에서 엄지에서 양지에서 물심양면 매일 유언장을 쓰는 각오로 자유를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보시다시피 어, 이 기득권 정치 세력 중에서는 그 누구도 이 죽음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 자유우파가 그동안 흘린 피와 눈물, 그 다음에 이 죽음까지 모두 바쳐도 나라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 자유순혈 우파가 뭉쳐서 이 기울어지는 나라를, 무너져가는 나라를 위해서 마지막 결사항쟁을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저께 밤에 이재명의 다섯 번째 어, 자살한 비서실장이 나왔죠. 이 좌파들은 사람을 죽여가면서까지 목적을 달성하고 그 최종 목표는 뭡니까? 대한민국의 적화 통일입니다. 어, 이거는 불변일 거예요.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일 년이 됐지만 우리는 아직 체감하지 못합니다. 최전방에서 온오프라인에서 싸우고 있는 전사들은 아직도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시간이 없다. 왜? 좌파들은 지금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걸치면서 삼 대 세 명씩의 대통령을 만들어내면서 돈과 조직이 역대급입니다.
왜 그러냐 보십시오. 지금 국회도 삼분의 이, 입법, 사법, 행정 전 분야, 그 중에서도 민주노총 완전히 장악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에서 분석은 칠십 퍼센트 장악되어 있다고 봐요. 어, 북한의 주체사상의 핵심이 뭡니까? 사람 중심입니다. 버젓이 사람 중심이라는 피켓이 각 지자체에 붙어 있습니다. 또 이 사람 중심의 핵심은 뭐냐? 노동자 농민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노조가 득세해서 지금 법 위에 군림하는 거는 공산화가 돼 있는 겁니다. 그걸 누가 체험하냐 못하냐 차이뿐입니다. 그리고 국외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그랬죠. 요즘 세상에 어떻게 전쟁이 일어나냐. 그러나 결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중심에 반도체가 있습니다. 그 지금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기치로 걸고요, 대만을 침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북한은 동시 패션으로 남한을 침공을 한다는 영복 정보부의 최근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대만에, 어, 미국이 대만을 절대 버릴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반도체 티에스엠씨라는 미국의 군사 반도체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걸 중국이 뺏으려고 하는 거고요. 미국은 그걸 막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보다 바-, 대만이 더 소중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그걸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도 파병을 하지 않습니다. 세계전쟁은 최첨단 전쟁이에요. 우주전쟁입니다. 무인기가 사람을 죽입니다. 이 반도체 전쟁이 그 핵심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육이오 같은 다시 전쟁이 북한의 남침이 일어났다. 그러면 우리의 우방국에서 파병을 할까요? 안 할까요? 저는 파병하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봅니다. 각국의 반대, 국민들의 여론도 있고 결국 무기밖에 안 보내줄 건데 국민이 지키지 않으면 자유는 미래는 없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버티는 거는 결국 구소련 붕괴 이후에 자유를 만끽하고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대통령부터 모든 국민이 결사항쟁하겠다니까 나토와 미국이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북한이 동시다발로 침공하면은 주한미군과 미국의 전략이 분산됩니다. 그러면 결국 뭘 해야 됩니까? 우리 스스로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결사항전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좌파정, 윤석열 정부가 돌았지만 뭐 역, 한미동맹 강화, 한미일 지소미아 협약 복원 너무나 잘합니다. 외교안보는. 그런데 제일 큰 문제는 뭡니까? 역사 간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제주 사삼, 광주 오일팔, 큰일 나 있습니다. 우리도 이 길거리에서 항쟁하는 거는 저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우리를, 우리를 챙겨주고 우리의 이 억울한 죽음과 이, 이런 싸움을 누가 하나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제도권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게 저는 생각입니다. 이제는 분열이 아니라 국민의힘과 범보수 자유파의 애국 세력이 애국을 경쟁하는 그런 정치 세력하에 저는 함께 싸워야지 이 억울한 육십항쟁의 죽음도 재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해야 되고요. 좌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주 사삼 공산 폭동을 민중항쟁으로 바꾸고 오일팔 광주 폭동을 민주화로 둔갑시켰습니다. 권력을 가지니까 제도권 안에서 힘을 가지니까 입법을 통해서 모든 걸 바꿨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길거리에서 투쟁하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다. 저 같은 경우 지쳤어요. 오늘 또 저는 죽을 각오가 돼 있습니다. 제 하나 죽는 데서 나라가 바뀌면은 당장이라도 해결합니다. 그러나 죽어서 소용이 없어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먼저 순국하신 분들의 뜻이 뭐냐? 살아남은 자들이 끝까지 싸우는데 지금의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십육 주기 삼십항쟁 육 주기를 통해서 제언드리고 싶은 거는 애국 국민들이 이제는 깨어나서, 이제는 깨어나서 많이들 깨어나셨어요. 제가 이십여 년 투쟁을 해왔는데 어, 두 가지로 나눕니다. 전통적 아스팔트부터 투쟁해온 애국 세력이 있고요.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을 통해서 만들어진 또 애국 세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관이나 이 학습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서로 뭉치면은 저는 성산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의 지금 간첩 소탕 작전 너무나 잘합니다. 잘하는 건 잘하는 거 우리가 지지하고 밀어줘야 되고요. 한미동맹, 한미일 군사동맹, 복원, 지소미아 복원 너무나 소중한 것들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지금 뭐 혹자는 그럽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주범이 윤석열이니까 윤석열이 끄집어내려야 된다는데 그런 대안이 뭐가 있습니까? 윤석열이가 미워도 우리는 윤석열을 징검다리로 삼고 가야 됩니다. 지금 쟤네들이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지만 결국은 뭡니까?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 한 해가 폭풍우가 오고 있다고 봅니다. 쟤네들은 돈과 권력 조직, 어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도 북한은 또 뭡니까? 핵폭탄과 미사일, 경량화, 소량화가 되어 있습니다. 최강입니다. 반드시 일이 벌어질 거라고 보고요. 쟤네들은 올해 한 해 윤석열 정부 퇴진을 기치로 끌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물러나면 저는 대한민국 체제가 전복된다기 때문에 우리 깨어있는 애국 국민들이 중심이 돼서 결사항전을 준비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몇 주 전에 영국 정보국에서 최신 보고가 나온 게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기 위해서 제주도와 전라도에 세균전을 퍼뜨리던 아니면 대테러 부대나 특수부대를 보내서 기, 에, 내란을 선동하거나 폭동을 조장하고 북한은 남침을 감행한다는 그런 시나리오가 영국 보고서에서 나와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해군 장성이 장군이라고 했습니다. 이분이 전략목자 군함을 사고 하는데요. 미국의 이 해군 조선 이 시설은 낙후돼 있어가지고 배를 만들기 상당히 힘들다 그래요. 그래서 전면전을 중국과의 미국의 전면전을 대비해서 우리나라 조선소 삼 사를 다 방문해서 배를 건조할 수 있는 작은 배, 미국이 항공모함이나 큰 거는 잘하는데 지금 작은 배를 많이 만들 수가 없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소를 다 견학하고 탐방하고 조사를 갔다는 보고서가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년 전에 북폭 이후에, 어, 북폭이든 중국을 북폭하든 전쟁 이후에 들어가는 안정화 부대라는 제오 안보 지원여단이 태평양 사령부 사야에 창설이 됐습니다. 이건 뭐냐? 전쟁 이후 시나리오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됐다고 만세 부르고 또 윤석열 싫다고 물러나라 싸울 게 아니라 세계적인 흐름과 어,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가 눈앞에 와 있다. 어, 상당히 저는 올 한 해가 격동의 한 해라. 아주 폭풍우가 올 거라고 보고 좌우 내전에 가까울 정도로 좌파들은 총력전을 펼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먼저 가신 우리 순국열사들을 위해서 우리 산자들이 할 일은 이네들의 명예를 회복해서 광주 오일팔, 그 다음에 제주 사삼처럼 우리도 입법을 통해서 이 억울한 죽음을 재조사하고 재수사해서 이분들을 국가유공자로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